안녕하십니까? 이론 내시경 교실 바른내시경 연구소 소장 이준행입니다. Hereditary Non-polyposis Colorectal Cancer 에이치엔피씨씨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래된 인터넷 자료인데요. What should we answer라는 제목이었습니다. 무슨 말씀을 드려야 할까요? 사연인 즉슨 집안에 대장암과 난소암이 너무 많아서 내가 지금 중년인데 나는 어떻게 되는 것이고 아들과 딸도 걱정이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유전성 대장암에 대한 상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 종류의 유전성 대장암이 있지만 오늘은 그 중에서 에이치엔피씨씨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과거 lynch syndrome, 명명한 사람의 이름을 따서 lynch syndrome으로 불렸던 질환인데요. 지금은 에이치엔피씨씨로 통일하여 부르고 있습니다. 질환의 기전이 명확히 알려지기 이전에는 암스테르담 criteria를 통하여 케이스를 definition 하였는데요. 어, 천구백구십일 년 처음 나온 암스테르담 criteria를 보면 제법 복잡해서 외우기가 어려웠습니다. 서로 친척인 first degree relative인 대장암 환자들이 있고 그 중에서 한 명은 오십 세 이상 이하이면서 에프피는 아니고 뭐 pathologically confirm 되어야 한다 뭐 등등의 내용인데 뭐 도무지 외우기 어려웠고요. 곧이어 암스테르담 criteria 투가 나왔고 이어서 Japanese Clinical Criteria for HNPCC 등이 나오면서 매우 복잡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에이치엔피씨씨를 일으키는 germline mutation이 어, 규명되면서 이제는 단순한 기준을 가지고 검사할 환자를 선정한 다음에 바로 검사를 하면 진단을 붙일 수 있는, 아, 좀 간단하게 진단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는데요. Germline mutation을 보이는 유전자는 엠엘에이치 원, 엠에스에이치 투, 엠에스에이치 식스, 피엠에스 투 등입니다. 모두 mismatch repair system에 관련된 유전자였습니다.
Mismatch repair system을 자세히 설명하기는 어렵습니다. 인체에서 세포가 복제되는 과정에서 디엔에이가 어, 재생산되는데요. 상당히 정교한 시스템이기 때문에 실수가 적습니다. 그러나 없지 않습니다. 따라서 실수가 생기면은 그 실수를 체크해서 고쳐주는 시스템이 필요했고요. 이 부분이 mismatch repair system인데 mismatch repair system이 잘 작동하지 않으면 디엔에이 복제 과정에서 잘못 만들어진 유전자가 계속 유지되면서 결국은 질병을 일으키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에이치엔피씨씨의 어, pathophysiology입니다. Germline mutation을 보이는 유전자에 따라 질병 양상이 다릅니다. 이천십칠 년 UpToDate에서 정리한 내용인데요. 엠엘에이치 원의 경우 any Lynch cancer는 사십사에서 칠십구 퍼센트, 남자의 경우와 여자의 경우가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어, 남자의 경우는 colorectal cancer, upper urologic tract cancer, gastric cancer 등등이 문제이고요. 여성에서는 남성이 가지고 있는 질병이 다 발생하지만 특히 어, 자궁 내막 endometrial cancer가 아주 잘 발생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엠에스에이치 투의 경우는 Lynch cancer 발생률은 다소 떨어지지만 colorectal cancer는 여전히 많이 발생하고요. Endometrial cancer의 발생률은 다소 떨어집니다. 엠에스에이치 식스와 피엠에스 투의 경우에는 양상은 조금씩 조금씩 다르지만 colorectal cancer가 여전히 가장 흔하고 여성의 경우 endometrial cancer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은 같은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에이치엔피씨씨의 clinical characteristics를 설명드리면 모든 colorectal cancer의 오 퍼센트 정도로 추정되고 있고요. Autosomal dominant 유전을 하면서 어, 암의 경우죠. 주로 대장암인데요. 사십사 세에 발생을 하고 adenoma에서 cancer로 progression이 빠른 것이 특징입니다. 따라서 어, screening의 interval이 매우 짧아야 되는 거죠. Frequent하게 right colon cancer가 생기고 다발성 대장암이 많으면서 일반적인 대장암에 비해서 poorly differentiated나 mucinous cancer가 흔하다는 점.
Diploidy를 보이고 prognosis는 상대적으로 좋다는 점이 특징이고요. Chemotherapy에 대한 response도 일반인과는 약간 다를 수 있습니다. 여하튼 젊은 나이에 빨리 여러 개가 생기지만 적극적으로 치료하면 예후는 좋다. 이런 내용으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중에서 임상적으로 의미 있는 부분, 특히 어, 대장에 대해서는 여러 번 논의됐기 때문에 상부위장관 질환과 소장 질환을 중심으로 몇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발성 암이 많다는 점과 소장암도 발생할 수 있다는 점과 경우에 따라서는 내시경 치료를 할 수 있다는 점, 세 가지 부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떤 환자인데요. 대부분 십 년 이상 오래된 환자들입니다. 오 년 전에 우측 대장암으로 Extended Right Hemicolectomy를 받으신 분입니다. 삼 년 전에는 좌측 대장암이 또 발견돼서 Completion Total Colectomy를 받으셨고요. 최근에는 또 직장에 남아있는 작은 직장 점막에서 또 고도선종이 발생하였습니다. 이렇게 대장암도 다발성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에이치엔피씨씨라는 이름 때문에 폴립이 없는 거 아닌가, adenoma가 없는 거 아닌가 생각할 수는 있지만 에프에이피처럼 굉장히 많은 수의 대장 선종이 생기는 건 아니지만 여러 개의 대장 선종이 발견되는 환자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에프에이피와 같은 polyposis가 아니다라는 의미에서 hereditary non-polyposis colorectal cancer이지 폴립이 아예 생기지 않는다는 뜻은 아니고요. 실제로 선종은 일반인에 비해서 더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름이 약간 misnomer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인데 어쨌든 적극적으로 치료하고 아주 자주 follow-up endoscopy를 해야 되는 환자임은 틀림없습니다. 대장암으로 치료 받으셨는데요. 위암이 발견돼서 또 위암으로 이에스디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추적 내시경에서 십이지장에서 일반적인 십이지장암과는 달리 에스엠티 양상의 protrude lesion이 보였고요. 수술을 하였고 최종 병리도 소장에서는 드문 타입인 Signet Ring Cell Carcinoma with Mucin Production으로 나왔습니다.
HNPCC 환자에서 poorly differentiated나 mucinous가, mucinous cancer가 많다는 점은 비단 colorectal cancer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고 십이지장에서도 소장에서도 적용되는 건 아닌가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궁내막암은 HNPCC 여성에서 대장암 못지않게 흔한 질병입니다. 십 년쯤 전에 자궁내막암으로 수술을 받았던 환자인데요. 당시에는 HNPCC 이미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위암이 진단되었고요. 과거에 HNPCC 병력을 고려하여 검사를 하였을 때 에이치엔피씨씨로 확인되었던 증례입니다. 이런 많은 질병을 가졌던 환자도 계셨는데요. 대장암, 대장암, 위암, 십이지장 고도선종, brain tumor 순서로 매우 많은 고생을 하셨던 환자도 계셨습니다. 따라서 에이치엔피씨씨에서 우리가 고려해야 될 점은 cancer screening입니다. Germline mutation을 인간의 힘으로 어떻게 바꿀 재간은 없기 때문에 암을 적절한 간격으로 찾아서 잘 치료하는 전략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데요. 한 미국에서 나와 있는 한 교과서에 가져온 사진인데요. Colonoscopy의 경우는 이십에서 이십오 세에서 시작하여 일, 이 년 간격으로, uterus는 삼십오에서 사십 세에 시작하여 일, 이 년 간격으로, stomach은 특이하게도 어, high incidence를 보이는 나라에서 온 Lynch syndrome 환자에서만 권한다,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요. 여하튼 우리나라 Lynch syndrome, 우리나라 HNPCC 환자는 꼭 위도 검사를 해야 되고 어, 성인 건강검진보다 조금 이른 나이에 시작하여 일, 이 년 간격으로 해야 되겠습니다. Helicobacter pylori 감염이 있을 때는 제균 치료를 하도록 권하고 있고요. Urinary tract tumor도 적지 않기 때문에 urine cytology가 필요합니다. 이천십칠 년 한 암병원에서 가지고 있는 surveillance protocol인데요. 앞서 보여드린 내용에 비해서 훨씬 intensive합니다. Colonoscopy는 이십 세에 시작해서 매년, 내시경도 상부위장관 내시경도 이십 세에 시작해서 매년, fecal occult blood도 이십 세에 시작해서 매년 하도록 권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질문이 있는데요. Colonoscopy를 했는데 왜 fecal occult blood test를 또 해야 하는가? 네, 소장암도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Colonoscopy는 대장암만 검진할 수 있고요. Colonoscopy만으로는 소장암을 검진할 수 없어서 어, fecal occult blood test를 하고 colonoscopy가 정상인데 fecal occult blood test가 positive면 씨티 enteroclysis를 하도록 되어 있지 않습니까? 즉 소장을 보기 위한 검사였고요. Abdominal kidney sono 혹은 씨티, genitourinary, brain 엠알아이가 오 년 간격으로 하도록 되어 있고요. Gynecology exam도 여기서는 이십오 세부터 하도록 되어 있고 어, 다른 cancer screening, 예를 들면 폐암이나 prostate나 breast도 고려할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어서 매우 타이트한, 제가 보기에는 이런 검진 스케줄을 하려면은 뭐 수시로 병원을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여하튼 제가 본 surveillance protocol 중 가장 강력한 surveillance protocol이 아닐 수 없습니다. 두 번째 토픽은 소장암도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에이치엔피씨씨에서 발생하는 암은 colorectal cancer가 가장 흔하고 endometrial cancer가 그 다음이지만 gastric, ovarian, pancreas, urinary renal pelvis, biliary tract, brain tumor, sebaceous gland adenoma, keratoacanthoma, 그리고 small bowel carcinoma가 언급되어 있습니다. 엠엘에이치 원이나 엠에스에이치 투 mutation 있는 환자의 오 퍼센트에서 발생하고요. 엠에스에이치 식스 그 경우는 드문 것으로 되어 있는데 발생 위치는 jejunum, ileum보다 proximal, 즉 어, 십이지장 언저리에서 흔히 발생합니다. 오래된 증례인데요. 몇 번의 대장 용종 절제술 이엠알, 이에스디를 받았던 환자에서 발생한 advanced cancer였고요. 따라서 수술을 시행하였습니다. 사 곱하기 삼 센티미터 moderately differentiated adenocarcinoma였고 림프절 전이는 없었는데 immunohistochemical staining을 하였더니 엠엘에이치 원이 stain 되지 않았습니다.
엠엘에이치 원, 엠에스에이치 투, 엠에스에이치 식스는 정상적으로 존재하는 mismatch repair protein이기 때문에 immunohistochemistry에서 양성을 보여야 하는데요. Mutation이 있는 경우는 missense mutation이기 때문에 protein이 나오지 않습니다. 따라서 immunohistochemistry를 하면 염색이 되지 않는 것이고요. 이게 염색이 되지 않으면 mismatch repair gene에 이상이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거고요. Mismatch repair gene에 이상이 있을 때는 microsatellite, 즉 염기가 반복되는 sequence를 microsatellite라고 하는데요. 반복되는 염기를 번역하다 보면 실수를 하기 쉽습니다. 따라서 microsatellite instability라는 게 발생을 하는데요. 다섯 개의 microsatellite를 패널로 검사하는데 그 부분이 unstable하게 나오기 쉽습니다. 이 환자에서는 벳 이십오, 벳 이십육 그리고 나머지 두 개, 다섯 개 중에 네 개에서 microsatellite instability가 있었기 때문에 어, Lynch syndrome으로 진단할 수 있고 어, sequencing을 하였으며 엠엘에이치 원의 missense mutation이 확인되었던 증례입니다. 여하튼 Lynch syndrome 환자였고요. 추적 검사 도중 십이지장암이 발생하였습니다. 육십육 세 여성이셨는데요. 수술을 하였고 오 곱하기 오 센티미터 티포 엔 제로였고 마찬가지로 대장과 마찬가지로 수년 전 대장과 마찬가지로 엠엘에이치 원 어, immunohistochemistry negative였습니다. 십이지장 구부에서 제이 부로 넘어가는 circumferential한 tumor였는데요. 대장에서와 마찬가지로 십이지장에서도 상당히 빨리 자라는 tumor 아닌가 생각이 되었습니다. 같은 부위 일 년 전 내시경 사진과 비교해 보았을 때 일 년 전에는 분명히 tumor가 없었는데요. 뭐 adenoma가 있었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까? 여하튼 제 눈에는 보이지 않는데요. 일 년 이후에 이렇게 티포까지 되는 암이 발생할 정도로 빠르게 자라는 것이 Lynch syndrome, 에이치엔피씨씨의 특징이고 따라서 screening endoscopy는 가능한 일 년 간격으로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대장 용종 절제술을 여러 번 받았던 환자인데요. 어, 서른네 세 무렵에 어, 증상이 있어서 검사를 하였고 소장암이 발견되어 수술을 하였습니다. 당시는 후진온의 double balloon enteroscopy를 이용해서 진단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처럼 드문 암인 소장암이 에이치엔피씨씨에서는 가끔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씨티를 볼 때 소장 부분을 유심히 보고요. 어, Stool occult blood test를 비록 colonoscopy를 하는 환자에서도 함께 시행해서 소장암 부분도 어, 검진을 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수술을 시행하였고 이분의 경우는 엠에스에이치 투, 엠에스에이치 식스가 dual로 어, staining이 안 되는 양상이었고 microsatellite instability test에서는 모두 unstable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Jejunal cancer였습니다. HNPCC 위암을 ESD 할 수 있는가? 이게 항상 걱정입니다. 어, 위암도 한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 발생하는 암인데요. HNPCC 환자의 육 퍼센트에서 발생하는 암인데 건강검진 세팅으로 혹은 그보다 타이트하게 screening endoscopy를 하면 조기 위암 단계에서 발견이 되는데요. 내시경 치료를 할 수 있을지 고민입니다. 왜냐하면 background gastric mucosa에 germline mutation이 있기 때문에 어, second cancer, third cancer가 흔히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인데요. 현재의 positioning은 일단 에이치엔피씨씨이든 에이치엔피씨씨가 아니든 어, 내시경으로 완전 절제가 가능한 경우에는 이에스디를 한다는 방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십일 년 전에 대장암으로 수술받았던 환자인데요. 여김없이 right side colon 아닙니까? 금번 검진 내시경에서 위각부 후벽 쪽에 어, 경계가 좀 불분명하지만 어, superficial한 cancer가 발견되었고요. 환자와 이에스디에 대해서 상의하고 어, 시술을 하였으며 어, moderate differentiated 십팔 밀리미터 mucosa에 국한된 cancer가 나왔고 몇 년 지난 현재까지 재발 소견이 없는 상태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증례인데요. 오십 세 남자 환자가 이천십사 년경에 대장암이 발견이 되었고 HNPCC family였습니다. 이에스디가 시행이 되었는데 대장에서의 드문 형태인 signet ring cell carcinoma가 이제 조직학적으로 나왔고 submucosal invasion은 팔백 마이크로미터여서 일단 additional surgery를 하지 않고 몇 년간 경과 관찰을 하셨습니다. 근데 그 남자분 삼 년 이후에 어, 검진 개념의 screening endoscopy를 다시 하였는데 colon에서 adenocarcinoma poorly differentiated가 나왔고 stomach은 위암의 가능성이 있는 병소 정도였으며 십이지장은 adenoma가 있었고 경과 관찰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위하고 대장의 치료가 필요했는데요. 위는 이에스디를 시행하였습니다.
Well differentiated tubular adenocarcinoma fundic gland 타입이었으며 육 곱하기 오 밀리미터로 작았고 SM invasion은 사백오십 마이크로미터여서 어, 일단은 curative resection 상태이므로 어, follow-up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같은 환자의 colon cancer도 거의 동시에 발견되었기 때문에 수술을 하였는데요. 의외로 pericolic adipose tissue까지 invasion이 있었으면서 metastasis도 하나 보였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내용을 다 말씀드렸고요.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HNPCC, Lynch syndrome이라는 어, 유전성 대장암이 있고 그 환자에서는 endometrial cancer, gastric cancer, small bowel cancer, brain tumor 등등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렸으며 어, immune mismatch repair gene의 immunohistochemistry를 통해서 확진을 할 수 있고 적극적인 screening을 통하여 second, third cancer를 발견해 주는 것이 환자에게 도움이 된다는 메시지를 마지막으로 오늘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